이번에는 휘발유 넣으러 왔습니다. 앵커 불 들어와서. 저 아줌마 씨발 하루종일 기름 넣네. 하루종일 그냥 앞에 그냥 아유 내 씨발 진짜. 저거 넣어서 차 엔진을 부드럽게. 아, 차 남바 보이면 안 되니까 내가 씨발. 자, 그런데 그 차 아니 하루종일 넣어. 하루종일 씨발 지금 하루종일 그냥 기름을. 아유. 자, 기름통을 먼저 열고, 자, 그 다음에 잠깐 휴대폰 내려놓고 이것도 넣어줘야 되니까. 자, 자, 이거 넣습니다. 휘발유 연료 첨가제 넣고.
안녕하세요. 탱커 주유소입니다.
내 차는 소중하니까. 자, 기름을 또 시작하기.
주유를 하시기 전에 원하시는 지불, 원하시는 유, 무연 휘발 숫자를 입력하고 리터나 원 단추를 눌러주세요.
자, 십만 원은 왜 없냐? 십만 원은 씨발 구만 원이,
일시불 또는 할부를 선택하여 주십시오.
구만 원이 최고요?
신용카드를 넣어주시고 영수증 발행 전까지 아이씨카드를 빼지 마세요.
신용카드 또 넣으려면은 지갑을 또. 그래서 어디야? 자,
카드를 조회 중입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조회 뭔 조회야.
차량의 연료캡을 열고 노란색 노즈를 연료 주입구에 삽입 후 기름을 넣어주세요.
어디 있나? 노란색 휘발유 십만 원 넣었는데 십만 원 없어서 구만 원 넣습니다 그냥.
주유를 시작하였습니다.
자, 여기는 휘발유가 천팔백팔십오 원입니다 여러분. 그리고 경유는, 경유 얼마인가 보자. 경유는, 어, 경유는 어디 써 있나? 얼마인가? 어, 저 써 있다. 음, 천팔백구십칠 원. 어우. 경유차 이제 못 타고 다닙니다. 휘발유차 타고 다녀야지. <clears throat> 자, 열심히 들어가고 있습니다. 십만 원 넣었는데 십 원 없어서 구만 원치. 구만 원치 넣으면은 사, 사십오 리터, 한 사십, 한 칠 리터 되겠네. 야, 저것이 한 병에 오십 리터에서 팔십 리터 때 한 병 넣는 건데, 한 병 다 쏟아붓는데. 이런.
자, 사십칠 리터
주유가 끝났.
끝났습니다.
연료캡을 닫아주세요.
자, 기름 다 넣었습니다.
영수증 발행 중입니다. 잠시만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. 나오는 중이니 잡아당기지 마세요.
자,
나오는 중이니 잡...
이걸 챙겨가야 됩니다.
카드가 삽입되어 있습니다.
아이씨, 카드 이것도 안 닫고 갈 뻔했네.
카드를 뽑아주세요.
뒤에 차가 기름을 왜 이렇게 빨리 넣어? 만 원치 넣었나? 자, 갑니다. 자, 오백, 오백십일 킬로미터 가능, 주행 가능. 자, 어휴, 차들이 퇴근 시간이라 엄청나게 옵니다. 저쪽에서 퇴근 시간이라서. 자, 저는 또 집에 가서 얼른 밥 먹어야지. 배고파 죽겠네. 끝.